십삼월의 월급, 새로 신설된 공제 항목과 확 바뀐 이번 연말정산을 꼭 영상 확인하셔서 다른 사람 많이 받을 때 나만 손해보지 말고 나에게 해당하는 모든 공제 항목 챙겨서 든든한 십삼월의 월급 받아봐요. 이십사 년도 연말정산 주요 일정도 영상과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 확인해보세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번 연말정산에서 강화된 내용은 저출산 해소를 위한 지원인데요. 바로 결혼세액공제가 신설됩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올해 안에 혼인신고를 하면 세금 오십만 원을 공제해줍니다. 이때 초혼과 재혼 상관없이 평생에 한 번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 해당되시는 분은 꼭 신청해주세요. 이 혜택은 이천이십육 년 혼인신고분까지 한시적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또 출산지원금도 최대 두 번까지 기업에서 근로자에게 지급한 경우 전액 비과세로 들어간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이 외에도 출산보육수당 비과세 한도가 월 십만 원에서 월 이십만 원으로 상향되었고, 자녀 세액공제도 팔 세 이상 이십 세 이하 자녀가 두 명인 경우 공제금액이 각 오만 원 늘어났어요. 예를 들면 자녀가 두 명인 경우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으로, 세 명인 경우 육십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아, 그리고 의료비에 대한 공제도 늘어났는데요. 육 세 이하 자녀의 의료비는 전액 공제 대상이고 총 급여가 칠천만 원을 초과하는 근로자도 산후조리원비가 이백만 원 한도에서 공제가 가능하다고 하니 해당자분들이나 주변 출산 예정자분이 계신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은 월세 및 저축 관련 변경 내용인데요. 올해 연말정산부터는 월세 세액공제 대상과 한도가 확대됐는데요. 근로자의 총급여가 기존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올라 공제 한도도 칠백오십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자격 기준은 무주택 근로자여야 하고 거주주택이 팔십오 밀리미터 제곱 이하거나 기준 시가가 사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임차 계약서와 월세 지출 내역이 있으면 국세청 홈페이지 홈택스에서 월세 현금영수증을 발급받아 편리하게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택청약저축 소득공제 한도 또한 삼백만 원으로 상향돼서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납입되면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주택청약뿐만 아니라 연금계좌, 청년형 장기집합투자증권저축도 올해 말일까지 여유 자금을 납입하면 공제를 더 받을 수 있다고 했으니 참고하여 연말정산 환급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 처음 보는 소득공제 확대 내용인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작년보다 돈을 더 쓰면 소득공제를 더해준다는 건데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사용금액이 지난해보다 오 퍼센트 넘게 늘어났으면 늘어난 금액의 십 퍼센트를 최대 백만 원까지 추가로 소득공제 해준다고 합니다. 전 작년에 돈 쓸 일이 많아서 못 받겠네요. 무튼 이외에도 기부금 공제가 늘어나서 삼천만 원을 넘는 돈을 기부했을 때 십 퍼센트 높여서 사십 퍼센트를 공제해준다고 합니다. 그 전에 제가 전에 올렸던 고향사랑 기부제 기부금 꼭 확인하셔서 기부금 백 퍼센트 공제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연말정산 확 바뀐 내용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일주일 정도만 집중해서 노력해서 십삼월의 월급을 든든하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서 작년에 비해 얼마나 더 받는지 다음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부자 되세요.